지금부터 세종사이버대학교 호텔관광경영학과 제3회 2021 대한민국 관광 UCC 공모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공모전에 큰 관심 보여주시고 멋진 작품으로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바로 공모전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대상 시상은 호텔관광경영학과 학과장님이신 한수경 교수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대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 전혜린 학우님, 모두 박수로 축하해주세요. 최우수상 임준섭 외 5인.
최우수상 수상을 축하합니다.
우수상 유영미, 우수상 김혜경. 네, 수상작 감상하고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상 전혜린 학우님의 영상입니다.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가족끼리 맛있는 거 사 먹을 수 있게 상금도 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은 최우수상 작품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진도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만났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 또 상을 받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우수상 수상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유영미 학우님 간단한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제가 <clears throat> 작년에는 수상을 못했었는데요. 올해 또 도전한 결과 이렇게 올해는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네, 우수상 수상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현필 학우님 간단한 수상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더 연습해서 내년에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수상 김혜경 학우님 영상 같이 시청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혜경입니다. 네, 지금 저희 딸아이랑 같이 보고 있었는데 옆에서 부끄럽다고 난리네요.
아름다운 길을 시원하게 펼쳐진
앞으로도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네.
네, 마지막으로 호텔관광경영학과 한수경 교수님의 축하 말씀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호텔관광경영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한수경 교수입니다. 원래 이 이제 공모전을 마련한 계기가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는 관광자원으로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또 그것들을 가까이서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공모전을 했는데요. 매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고 또 항상 보면 같은 장소라도 또 다른 곳에서 또 어떤 자원, 관광 가치 같은 것들을 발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심으로 소중한 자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수상 입상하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 또 내년에도 있을 거니까 그때도 또 많은 참가 부탁드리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